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윈스페이스 T1550 요 자전거 아마 오늘 마지막 테스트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테스트를 할 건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얘기 드리죠. 오늘 테스트 하려고 하는 거는 나만의 테스트죠. 나만의 테스트. 기존에 갔던 장비, 거기서 휠을 60mm로 그리고 조금 상급으로 바꿨습니다. 그랬을 때 순간 인터벌일 때 대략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는지 그걸 테스트하고 돌아올 생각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데 아이고 힘들어. 평일 아침에는 요런 재미가 있죠. 겨울처럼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편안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죠. 아침에 짬을 내서 잠깐이라도 이렇게 운동하는 게 건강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 생각합니다. 테스트 하려고 하는 장소에 거의 다 와갑니다. 잠시 숨 좀 고르고 한 번에 빵! 한 300m 되려나? 그 정도만 힘씁니다. 자, 회전 구간 조심하시고 회전은 안쪽으로. 자, 나만의 TT 구간. 자, 56.4. 56.4입니다. 56.4. 와, 다리가 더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일단 윈스페이스 T1550 하고 하이림 60mm 림에 보라 휠 이렇게 끼웠는데 60, 아니 56.4 나오네요. 이제 돌아가야지. 아이고 힘들어. 자, 여기 쉬엄쉬엄 한강 쉬엄쉬엄 하는 곳에서 턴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평지에 힘썼더니 완전히 체력 고갈이에요. 체력 고갈.
자, 여기도 내리막이니까 탄력 받아서 가봅니다. 와, 다리가 잠긴다, 잠겨. 아, 회복하면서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일해야 되니까. 아이고, 힘들어, 씨. 아이고, 복귀하는 길은 살짝 맞바람이네. 그래도 오늘은 짧게 아까 전에 그 구간 타보려고 나온 거라 만족합니다. 아이고, 바람은 이겨내는 거야. 5km 남았네, 이제 5km 정도. 5km인가 6km인가. 자, 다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댄싱을 할 때 팔이 같이 좌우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자전거가 발 눌러주는 거와 동시에 같이 이 상태로 가면 중심이 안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좌우로 힘을 당기면서 한쪽은 눌러주는 쪽을 당겨야 돼요. 팔을 그렇게 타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고, 오늘 짧은데 힘드네. 댄싱 기억하십시오. 좌우로 자전거를 페달 누르는 거에 반응해서 상체가 같이, 팔이 같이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아침 운동 끝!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킹바이크 벌써 출근하셨습니다. 끝.